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보겠습니다. 초대교회가 왜 이 언약을 붙잡고 시작했는지 우리 사도행전 1장 우리 1절로 8절까지 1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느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함께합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번 우리 한 주간 특별 새벽기도, 많은 사람들이 고난하면 해석을 잘못해요. 내가 금식하고 슬퍼해야 되고 흰옷 입고 다녀야 되고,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좀 정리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앙생활은 그래서 여러분 기도 제목 찾으세요. 첫째, 모든 게 정리가 돼야 돼요. 복음도 정리되고 말씀도 정리되고 기도도 정리되고 전도도 정리돼야 돼요. 특별히 이 고난주간 고난을 사람들이 정리를 잘 못해요.
고난을 무슨 종교적인 이상하게 정리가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늘 개념을 그런 개념으로 다른 사람한테 아이 고난주간이잖아. 고난주간 우리가 슬퍼할 필요가 있어요? 고난은 우리에게 찬란한 영광의 길이 열려졌어요. 그러니까 복음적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복음이 없으니까 정리도 잘 못돼요. 근데 이것만 정리되는 못하는 게 아니에요. 삶도 정리가 안 돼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진짜 다른 사람이 볼 때 야 진짜 멋있다 이런 소리 드려야 되는데, 불신자가 봐도 아휴 저 사람 저런 예수 믿는데? 이 정도로 지금 심각해요. 왜? 복음 안에서 복음도 말씀도 믿음도 신앙생활도 고난도 부활도 정리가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정리가 안 되니까 뭘 못하냐면 흐름을 못타요. 정리가 안 되는데 어떻게 신앙생활 흐름을 타요? 흐름을 못하니까 늘 묶여있는 거라. 그러니까 치유의 맛을 못 느낍니다. 치유가 안 됐는데 무슨 갱신이 되고 무슨 개혁이 되겠어요? 절대 안 돼요. 무슨 성화를 기대하겠어요? 이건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10년, 20년, 30년에도 그 상태라 계속 변화가 없어요. 이것처럼 비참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되면 신앙생활은 개인화가 되는 겁니다. 개인화가 되니까 누구를 만나도 정확한 미션을 주고 누구를 만나도 정확한 인턴십으로 그 사람을 세울 수 있고 누구를 만나도 인생 포럼을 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아, 이거 제대로 하면 어마어마한 역사 일어나는구나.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현장화가 돼야 돼요. 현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50년 믿고 가는 사람이 한 사람도 전도를 못했다. 이게 오늘날 심각한 문제 아니에요? 신앙생활 오래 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축복을 지금 다 놓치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정리가 안 됐어요. 공부 못하는 애들 특징, 개념 정리를 못하니까 전부 문제를 내놓고 사지선답에 답을 보면 전부 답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틀리는 인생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기회에 이런 축복이 제대로 정리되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요. 이 맛을 본 사람들은 세계화가 어렵지 않아요. 우리 지금 237 나라 가자. 이게 지금 세계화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정리되면 나머지는 여러분 저절로 되어져요. 뭐 교회화 하세요 이런 말 안 해도 돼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오늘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번 일주일 동안 다른 거 안 해요. 다른 거 안 하고 언약은 아니에요. 언약적 7가지의 흐름이 있어요. 흐름. 그 흐름을 이번 주간 언약 안에서 언약적 흐름을 7가지 흐름을 제대로 타면 평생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안에서 힘을 공급해요. 저는 지금까지 약 20년 이상 기본 메시지를 가지고 합숙훈련을 뭐 수백 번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즘 이걸 안 가르치면 안 되겠구나. 언약 안에서 7가지의 흐름을 제대로 탈 수 있도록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여기부터 시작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뭘 잘 모르냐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잘 체험을 못해요. 사도행전 1장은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함의 비밀을 연약한 초대교회가 사실로 붙잡은 거예요. 이게 사실로 체험된 거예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여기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그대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줄 것이다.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교리 중 핵심 교리가 뭐냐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성삼위 하나님의 핵심 교리예요. 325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공인된 겁니다. 성부, 성자, 성령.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을 설명하기가 가장 어렵다네. 칼빈도 그랬습니다. 아니, 나도 설명 못하겠다고. 그런데 저는 제일 쉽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게 니케아 공의회에서 공인됐다니까요. 그런데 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늘 체험하고 누려야 힘을 공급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힘을 공급받지 못하니까 20년, 30년 신앙생활하면서 누구한테 그리스도를 말 못해요. 이게 오늘의 심각한 병폐 중에 병폐입니다. 분명히 말씀했어요. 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지요?
믿었지요? 성자 그분이 어디 계세요? 내 안에. 내가 믿는 순간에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분은 구원으로 끝난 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지만 하나님은 믿기만 하면 은혜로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었어요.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어디 가셨어요? 성령은 내 안에 지금 내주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삼위로 존재하지만 하나로 일치한다는 말이에요. 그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줄 확신해요. 그러니까 이게 개념이 정리가 안 되니까 신앙생활이 힘들대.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시작이 뭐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봐야 돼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여러분 뭐부터 봐야 되냐면 시작부터 봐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 뭐예요? 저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 고백이 평생의 고백이어야 돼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과 함께 이분을 믿고 영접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분명히 약속했죠. 요한복음 1장 12절 약속했죠. 믿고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뭘 줬어요? 권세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확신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자, 믿고 영접하는 순간 우리에게 임한 세례가 무슨 세례예요? 한번 물어보세요. 성령 세례와 물 세례가 뭐가 다르냐고. 성령 세례를 지금 많은 기독교인들이 몰라요. 오늘 분명히 오늘 사도행전 1장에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약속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성령 세례의 어마어마한 비밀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신 줄 확신합니다.
믿는 순간에, 예수 믿는 순간에 성자 이분이 내 안에 주인 되는 순간 성부 하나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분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분명히 내 안에 내주하시고, 그래서 신분과 권세가 바뀌어지는 게 이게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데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의 최고의 기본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모든 것 끝이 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이때 우리에게 영적인 축복의 시작이 된 거예요. 아니, 신분이 안 바뀌어졌는데 무슨 어떻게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못 누리는데 이게 지금 병폐 중에 병폐 아니에요? 아, 내가 이렇게 믿다가 천국 갈지 모르겠다고. 그게 말이 됩니까? 연세 드신 분 물어보면은 10분 중에 제대로 나는 천국 갈 수 있는 확신이 있다고 하는 분 별로 본 적이 저는 없어요. 이 정도로 심각합니다. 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체험이 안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가장 기본인데 가장 기본인데 가장 정리가 안 됐어요. 이 개념을 지금 잃어버렸어요. 신분만 바뀌어진 게 아니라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권세가 임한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신분은 마음껏 누리고 권세는 사용하세요. 그럼 뭐가 보이냐? 영안이 열려져서 하나님 계획이 보이게 돼 있어요. 그 계획이 우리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사도행전 1장 8절이 성취되어지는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때부터 이 단어가 아, 이게 사실이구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부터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걸 보고 영어로 트리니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부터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이 단어를 쓸 수 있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이때부터 체험되는 거예요. 아니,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 믿는데 뭐 산에 올라가고 막 소나무 뿌리 흔들고 막 금식하고 그래야 성령이 역사합니까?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에 성령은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면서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확신합니다. 이때부터 우리 신앙생활이 뭐 한다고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이 우리에게 사실적으로 체험되게 될 줄 확신해요. 그래서 이번 일주일 동안 철야예배까지 7가지를 우리 내 것으로 딱 만들어요. 그게 언약은 아니지만 언약적 7대 흐름입니다.
언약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언약 안에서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못 누리면 신앙생활이 제일 어려울 수 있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세요. 나와 함께 하는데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뭐 있어요? 연약한 초대교회의 이 맛을 체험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미 성령 충만함으로 주셨구나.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내 힘 가지고 하는 게 아니구나. 분명히 약속했어요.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언약 안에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원네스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계획한 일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시작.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통해.
뭐 이렇게 벙글벙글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춰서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이 가치를 모르니까 전부 내가 하다가 실패하고 내가 하다가 힘드니까 포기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언약 제대로 깨닫고 가면 우리 움직이는 발걸음 평생 고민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사실을 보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한번 이 아침 증인들 몇 사람만 확인해 보세요. 이 증인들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삶이 그냥 삶이 아니에요. 초대교회 보면 승리의 삶입니다. 핍박 와도 관계없어요. 환난이 와도 아무 관계없어요. 어떤 문제가 와도 아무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붙잡았는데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초대교회 시작을 보면 다른 거 붙잡은 게 아니에요. 야, 갈보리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 이게 사도행전 1장 1절이에요. 요거 하나 딱 붙잡았어요. 그러니까 갈보리 하는 순간에 끝. 다 이루었다. 이 사실이 믿어졌어요. 그러니까 갈보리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내신 그리스도를 데오빌로에게 오늘 누가라고 하는 의사는 편지를 써서 그리스도를 지금 간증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겁니다. 이것 말고는 없다. 초대교회가 사실로 요거 붙잡았어요. 앞으로 어떤 문제가 우리에게 밀려올지 아무도 몰라요. 지금 이 코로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센 것이 오면 어떡하실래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1차, 2차, 3차 산업혁명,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4차 산업혁명은 우리 삶을 말살시킬 수 있는 어마어마한 비밀들이 있어요. 인간을 무기력하게 만들어요. 하와이에 가면은요, 사모아족들이 하와이의 본토 족속들이에요. 근데 사모아족들이 50을 못 넘겨요.
왜? 미국에서 이놈들이 딱 점령하고는 사모아 족속을 죽이려고 니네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너희들 먹을 거 평생 대줄게. 그러니까 애들 공부도 안 가르쳐요. 사모아 족속 공부하는 애들 별로 없어요. 제가 하와이 수영장에서 만난 아줌마가 계시길래 아줌마 둥둥하니 나중에 대화해 보니까 13살짜리예요. 근데 아줌마처럼 시집간 아줌마처럼 하고 다닌다니까 둥둥해가지고. 그러니까 걔네들은 막 공부도 안 해요. 맨날 바닷가에서 그냥 캠프하고 물고기 잡아먹고 놀고 정부에서 돈 나오니까. 얼마나 무서운 정책. 점점점 다 죽어버려요. 앞으로 우리 머리 안 쓰도록 만들어요. 정책이. 눈만 깜빡하면 결제가 되는 시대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 영혼은 다 죽습니다. 교회 말살되는 정책이 4차 산업혁명 그 깊숙이 지금 베이스에 깔려 있습니다. 뭘로 이길래요? 이길 수 있는 무기는 하나밖에 없어요. 뭘로 여러분 영유해서 사실래요? 이 비밀을 모르면 죽는데. 감람산의 어마어마한 축복. 사도행전 1장 3절. 하나님 나라 일을 40일 동안 말씀했어요. 신앙생활 하나님 나라가 임한 축복을 못 누리면 100% 무너집니다. 분명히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역사했던 사도행전 1장 8절 약속했어요. 성령 충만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이 임할 것이고 권능 가진 자가 증인으로 승리할 거라고. 그러니까 이 언약 붙잡은 자들이 사도행전 1장 요것만 붙잡았는데 2장 이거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갔는데 증거 3장부터 28장까지는 이들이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당당하게 로마까지 복음한 줄 확신합니다. 그럼 길 나왔잖아요. 사도행전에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로마 복음화를 이루었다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 제목 저거 딱 붙잡고 정리하고 흐름 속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시고 갱신하시고 개혁하시고 성화시켜 가면서 우리 가는 발걸음마다 개인화로 흔들리지 않고 이 비밀 가지고 현장화로 현장의 시스템을 세울 수밖에 없는 축복으로 인도하시고 이것 붙잡고 가면 세계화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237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 성경 다음으로 이번 주간 하는 메시지를 내 것으로 붙잡고 그냥 성삼위 하나님만 믿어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바르게 정리해 주세요. 이 정리가 되어지면 나머지는 여러분 저절로 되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제가 이렇게 말씀하죠. 함몰 시대입니다. 블랙홀 시대가 아니에요. 싱크홀 시대입니다. 싱크홀. 싱크홀은 어디가 빠질지 모른다고요. 그런데 싱크홀이 러시아에 보니까 5km짜리 싱크홀이 있어요. 푹 주저앉았는데 들어오는 5km예요. 그건 뭐 누구도 나올 수가 없다니까요. 어디가 싱크홀인지 아무도 몰라요. 이런 속에 있어요. 이런 속에서 우리가 대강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렇게 하세요. 자, 복음이 정리되고 흐름을 따라가 보세요. 그럼 복음은 어마어마한 생명이요 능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맛볼 수 있는 중요한 길이 여기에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 신앙생활 늘 잘 하시지만은 말씀을 노트가 정리하고 노트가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내 심령에 말씀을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기도는 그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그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자, 지금부터요. 평생 오늘 메시지는 잃어버리면 안 돼요. 기도 제목을 정확하게 정리하셔야 돼요. 어떤 환경이 와도 기도 제목이 바르게 정리되어야 그 흐름을 따라가면서 응답, 축복의 맛을 보게 돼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전도도 정리하세요. 내가 오늘 만난 누구, 전도 계획을 가진 사람과 전도 계획이 없는 사람도 달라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도 내가 정리가 돼야 돼요. 정리가 돼서 평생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제대로 교회 세우고 가야 되겠다는 이것이 정리가 안 되면 이 정리가 되는 순간부터 누가 역사하겠어요? 흐름을 따라가는 순간부터 누가 역사하겠어요? 이렇게 정리가 되고 흐름을 따라가면 누가 역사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정리가 되고 흐름을 따라갈 때 누가 역사해요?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보좌의 능력, 보좌와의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가 안 되고 흐름을 못 따라가니까 지금 심각한 문제가 이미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다가 지금부터는 이제 성삼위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역사, 그 하나님의 역사가 막연하지 않고 평생 내 것으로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안에 모든 이 비밀을 누릴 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최고의 힘을 공급하실 수밖에 없다. 이 비밀을 알아야 이게 보입니다. 237개 나라. 아, 저건 막연한 게 아니구나. 아, 이 비밀을 누리는 사람은 외국에 안 나가도 237개 나라 사람이 내 옆에 있는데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안에 다 들어있다니까요. 이 비밀을 알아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영적 파수꾼으로 나에게 하나님의 미션을 주었구나. 이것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아, 지금 병든 저 현장에 나를 영적인 의사로 나를 파송했구나. 영적으로 지금 죽어갑니다. 죽어가는 영적인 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이 세상 의사는 못 살리잖아요. 영적인 비밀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살릴 수 있잖아요. 영적 의사의 축복을 누려 많은 영혼들을 치료하는 역사를 맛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했어요. 영적 최고의 서밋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겠다고. 이 언약 제대로 붙잡으면 보입니다. 교회가 보입니다. 할 일이 보입니다. 연약한 성도들이 보입니다. 렘넌트들이 제대로 도와야 되겠구나. 제대로 렘넌트들의 제대로 세울 수 있는 축복의 자리에 내가 올인해야 되겠구나. 오늘 이런 축복이 언약 안에서 당당하게 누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고난주간의 시작에 귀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언약적 7가지 흐름을 바로 타게 하셔서 최고의 힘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영육간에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의 문들이 열려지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이번 고난주간의 특별 기도회가 개인과 현장과 세계와의 축복이 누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들 위에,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